품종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정리를 해드립니다. 어, 작년에 좀 시끄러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 루비 호두, 그러니까는 빨간 호두죠. 빨간, 속이 빨간 호두 때문에 좀 시끄러웠던 것 같은데, 아, 그게 뭐 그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하여튼 자, 속이 빨간 호두, 루비 호두가 아니라 사실은 red walnut이에요. 그러니까 빨간 호두입니다. 빨간 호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글이나 이런 데서 그냥 red, 빨간색 호두, walnut 이라고 검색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어, 나와요. 이 품종은 사실은 미국에서 개발된 품종이에요. 미국에서 개발돼서 약 삼십여 년 전에 어, 중국으로 도입이 되었고, 어, 중국에서는 홍의호두, 그러니까 이 빨간 옷을 입은 호두다라고 어? 표현되죠. 중국 사람들은 자기네 이름을 갖다 자, 자기 나름대로 붙이잖아요. 즉 우리가 어? 어, 조실성 박피호두 계열을 갖다가 어, 어떤 사람들이 말을 잘못 붙여서 왜성호두라고 하는 것, 어, 그와 비슷한 개념이죠. 그걸 또 우리나라에서는 다시 어, 홍, 저기 빨간 호두를 갖다가 중국 사람들이 홍이호두라고 하니까 우리나라에 와서는 루비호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레드 월넛도 어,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 뭐냐면, 뭐 특색은 있는데 다만 단점이 뭐냐면 만실성이에요. 만실성이다 보니까 어, 소득이 빨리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껍질이 좀 두껍죠. 그리고 열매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옛날 품종처럼 조금 도구를 이용해서 깨 먹어야만이 어, 되는 호두가 어, 레드 월넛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 우리나라에 지금 당장 빨리 필요한 것이 호두 생산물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 만실성 호두를 갖다가 바로 도입하기는 그래 해서 사실상은 조금 멀리 한 겁니다. 아, 나중에 그건 훗날 여분의 땅으로 어, 여분의 땅에 뭐 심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그리고 지금 어, 대세는 역시 조실성 박피호두예요. 그런데 어, 레, 그 레드 월넛은 만실성 후피호두, 그러니까 어, 수확이 늦게 되며 껍질이 두꺼운 호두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약간 어, 나중에 차제로 이제 미뤘던 품종입니다. 굳이 이걸 갖다가 뭐, 뭐 중국 호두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건 원래 원산이 어, 미국에서 개량된 것이기 때문에 미국 품종이다라고 정확하게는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참고로 자료로 남겨드립니다. 이상입니다.